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으로 사는 사람은 이런 삶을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지금도 작용하고 있는 바로 그 믿음의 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두려움이나 불안에 흔들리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살아가려면 반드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세상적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진짜 목적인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정직한 질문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삶은 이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진리를 따라가는 삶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꼭 다시 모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다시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지금 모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의 불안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며 눈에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진리와 사랑과 믿음이 다스리는 그 나라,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여러분 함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일은 이제 대림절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 여러분의 이 마음의 중심을 이번 한 주간 잘 정돈하시고 잘 청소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 한 해 정말 분주하게 살아왔더라도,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내가 의지하고 살아왔더라도, 내 자신을 더 의지하고 살아왔더라도 이번 한 주만큼은 여러분의 마음을 잘 정리하시고 그 왕좌를 잘 비워내시고 우리 주님을 그 자리에 다시 잘 모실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신다고 여러분의 입술로 직접 고백하고 인정하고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렇게 맞이할 수 있는 그 다음 우리 복된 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며 담대히 걸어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